오늘의 묵상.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의 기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찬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나이다. 그리하여 믿는 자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나이다.